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 갈라디아서 5장 2절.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아멘. 추석 명절 6일간 잘 보냈습니까? 오늘은 일상으로 돌아온 날입니다. 활력이 넘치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구약에서 할례는 생명같이 여겨왔습니다. 그런데 할례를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할례가 무엇입니까? 첫째, 할례. 이 할례는 할례를 행하다, 잘라내다는 말입니다. 이는 무엇에 대하여 뭐 때문에 자르다, 더 예리한 말에서 유래가 되어 둥글게 자르다, 칼자국을 내다는 의미입니다. 즉, 죄에 대하여 죄 때문에 자르다는 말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할례를 아브라함과 언약의 표징이자 보증으로 삼으셨으며 할례는 여호와와 이스라엘의 사이의 특별한 관계를 표하여 인을 치는 것입니다. 할례는 곧 신약의 세례, 침례와 같은, 즉 할례와 침례, 세례는 모두 하나님의 예리한 말씀으로 찔러 쪼개어 예리한 칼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에 박혀있는 모든 죄와 허물을 잘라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본질을 잊어버리고 어떤 형식이나 외식으로 표피 끝을 잘라내는 할례는 아무런 의미가 없으며 그 의식으로 택한 백성이 되었다는 자만으로 그 할례를 통하여 율법의 종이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할례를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 유익이 없다. 이 말은 유용하다, 이익, 유익하다, 돕다, 도와주다. 이는 유익, 이익, 도움에서 유래되어 돕다, 조력하다, 유익하다, 도움이 되다, 이익이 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할례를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말합니다. 유익이 없다는 말은 하나도 유익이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할례를 받으면 의식과 외식을 통해서 죄와 허물이 다 용서되었다는 생각 때문에 예수님이 상관없게 되기 때문에 유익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외식과 형식이 믿음을 무너뜨리는 아주 중한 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할례를 폐하나요? 아닙니다. 할례는 마음에 하여야 됩니다. 세 번째, 할례는 마음에 하라. 신명기 10장 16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 목을 곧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4장 4절에 유다인과 예루살렘 거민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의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 행각을 인하여 나의 분노가 불같이 발하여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슬려 너희 조상과 같이 너희도 하는도다. 또 로마서 2장 29절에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음으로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하나님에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마음에 하는 할례는 의식과 형식에 매여 자만으로 택한 백성으로 나는 인침을 받았다고 생각하여 율법의 종이 되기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예리한 말씀의 칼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로 찔러 쪼개어 마음과 뜻을 감찰하는 것입니다. 즉 죄를 다 잘라내는 것입니다. 올바른 할례를 통하여 죄와 허물이 용서되는 거룩한 삶을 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할례를 받으면 유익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 모든 죄와 허물을 잘라내는 진정한 할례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